토마토가 칠 브릭스에서 구 브릭스요.
예, 안 그래도 막 동네 소문나서 막 보러 오고 막.
예.
일 등으로 봐야죠.
이 다마로 일정하게 이렇게 키우기가 힘듭니다.
아, 그렇죠.
예.
사장님.
이 정도면 A급이죠.
면적은 뭐 한 사만 평. 요거는 이제 구월 오일 날 들어갔어요. 환경이 저 육지보다 안 좋다고 봐야 돼요. 어, 왜냐면 여기는 비료를 주면, 예, 비가 많이 오잖아요.
예.
그럼 밑으로 다 스며들어 버려요.
들어가 버리니까요.
어, 화산에 들어와서, 예, 유실돼 버려요.
유실돼 버렸다 이 말씀이죠.
예, 예, 예.
예. 이제 뭔가가 이게 잡아주지 않으면 전부 유실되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비료를 추비를 할 때 이 옆으로 주잖아요.
예.
옆으로 주면, 예? 이게 금방 녹아서 흡수가 돼버리면 좋은데, 놔두면 비 한번 와버리면 쫙 흘러서 내려가 버려.
예. 예.
삼박자가 맞아줘야 되겠죠.
예, 예.
예, 모든 게 이제, 어, 기온도 맞아줘야 되고, 어?
예. 예.
수분도 맞아줘야 되고, 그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토양의 기본적인, 예, 기본적인 걸 잘 갖춰줘야, 예, 배추가 잘 커요.
예.
여기는 보다시피 스프링클러가 지금 설치가 안 돼 있잖아요.
예.
물을 줄 수가 없어요.
예, 맞습니다.
예, 여기는 물 줄 수가 없는 곳이에요.
예.
하늘만 쳐다보고 이제 농사 짓는데, 올 봄에, 에, 제주도 작황이 비가 좀 많이 오다 보니까 배추가 다 썩어버렸어요.
예. 예.
예, 무름병이 와가지고 다 썩어요.
아, 무름병이 와서, 예.
근데 우리는 지금 보다시피 무름병 하나도 없죠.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죠.
예.
예, 잘못해, 비료를 잘못해가지고 비료가 안에 들어가면 그게 하나씩 가끔가다 하나 썩는 게 있는데, 우리는 안 썩어요.
예. 예.
특별한 노하우가 있죠.
아, 예.
그건 비밀인데.
아, 그렇습니까?
예.
네.
<laughs> 올인원 썼잖아요.
올인원.
올인원.
예. 올인원을 그 기비장만 하실 때 올인원을 쓰셨어요.
어, 오리 썼죠.
아, 그러면은, 예.
그거하고 이제 추비로는 멀티플러스. 비료를 한번 딱 봐보니까 워낙 땅에 땅에 닿아가지고 수분만 붙으면 바로 녹아버려요.
예. 예.
올인원도 수분만 닿으면 바로 녹아가지고 땅에 바로 흡수가 돼버려요.
예. 녹아가지고 흡수가 바로 돼버리면 이 기비라는 게 좀 오래 가져야 되는 이 기대감이 있지 않습니까?
응, 응, 응.
근데 오래 가던가요?
오래 가죠. 오래 가니까 이게 계속해서 자라지.
비료가 바로 녹아버렸는데 오래 갔어요.
어, 오래 가지요. 그건 모르겠어요.
예.
어떤 비밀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효성이라고 하더라고.
예. 예.
어, 어, 오래 가.
녹는데 오래 가.
그러니까 흡수가 빨리 되고 오래 가더라는 얘기거든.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전에 쓰던 건 있잖아요.
예.
예? 뭐 우리 국산 비료들 이렇게 써보면, 예?
예.
이게 잘 녹질 않아요.
녹질 않고 위에 오랫동안 남아있어.
예, 남아있어.
예.
남아있어. 지금 우리 추비도 그전에는 이제 엔케이를 썼거든요.
예.
엔케이를 썼, 썼는데 그것도 질산태로 어, 썼어요.
예. 예, 예. 예.
이거 걷어보면은 비닐 걷어보면 쫙하게 파랗게 그냥, 예?
예.
비료가 이렇게 남아있거든.
아, 수확기 때까지?
어, 수확, 수확해가지고 열어도 그대로 있어.
예. 비료는 녹아서 작물이 먹어야 되는데.
다른 것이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
아, 아, 비료를 만들 적에 뭔가 비료를 입단화시키기 위해서 고형제라든지, 예.
어, 만들 적에. 예. 예, 고형제라든지 이런 걸 많이 섞은 것 같아.
아, 그런 것 때문에 녹지 않고 남아있다.
그래서 이제 많이 남아있다고.
예.
예. 근데 저 올인원은 뿌려보면, 올인원이나 멀티플러스 뿌려보면 싹 땅으로 흡수 바로 돼버리거든.
예.
땅에 바로 흡수되고 오랫동안 보존되니까, 어, 그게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좋죠.
예.
그전에는 이제 비료대가 한 팔백 원 정도 들어갔어요.
팔백 원.
어, 평당.
예, 평당.
예, 평당 팔백 원 들어, 들어갔는데, 요걸 써보니까 육백 원이니까 농사, 농사가 되더라고.
예. 아, 그렇습니까?
어, 어, 싸지.
싸네요. 예.
예. 어, 초기 작황도 기존에, 기존에 우리가 팔백 원 들여가지고 쓸 때보다 훨씬 활착이 빨리 돼요.
예.
쪽에 이렇게 키우기는 힘들죠.
그러니까요, 사장님.
예, 육지도 저는 이제 육지에서 배추를 많이 봐왔기 때문에 어, 이 다마로 일정하게 이렇게 키우기가 힘듭니다.
예.
초기 작황부터 배추는 힘이거든요.
예.
그 날씨나 비나 뭐 비료에 따라서 이게 폭이 커질 수도 있고 적, 적어질 수도 있는데, 올인원을 넣으면은 꾸준하게 이렇게 성장 속도가 꾸준하게 나오고, 한참 폭이 찰 때 잠깐 그때 추비를 들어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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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눈에 보일 정도로 커요.
이게 커요.
어, 배추가 돌아서면, 돌아서면 크는 것 같아.
눈에, 눈에 보인다고 하시면
돌아서면 우리 눈에는 보여. 놔두면 육, 칠 킬로그램 나가요.
배추 육, 칠 킬로그램가 제주도에서 흔한 일입니까?
없죠.
제주도에는 그렇게 큰 배추는 따기 힘든 상황인가요?
어, 없죠. 없죠. 없어. 없죠.
근데 배추 육, 칠 킬로그램면 이게 어쩌다가 하나 육, 칠 킬로그램 나오는 게 아니고.
쭉 고르게 나와버려요. 기존에 쓰던 비료, 음, 그것만 고집을 한단 말이죠.
예. 예.
근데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우리, 우리 대한민국도 우주를 날아가는 세상 아니에요.
예, 예.
우주를 쏘는 세상이죠.
예.
예. 그만큼 많이 발전이 돼 있는 상황인데 옛날 것만 고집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예.